엄마 생일 축하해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할 거야?
사랑해.
사랑해, 했어? 미역국 맛있어? 어떻게 맛있어?
우리 쭈는 뭐 먹고 있어요? 맛있어? 어이구, 많이 컸네. 이제 고기도 먹네.
봐봐.
뭐?
생일 축하해요.
아, 고마워.
하트.
야채 코너. 샐러드. 아, 이건 샐러드.
럭키.
<laughs> 럭키. 우리 럭키. 맛있게 먹었어? 아, 수박 먹었어.
우리 럭키 수박 먹었어?
<laughs> 우리 럭키 수박 먹었어? 맛있어? 아, 너무 힘들어. 먹는 게 이렇게 힘들 수가 있어. 먹는 게 너무 힘들어.
생일 축하해.
축하해.
생일 선물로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자, 엄마가 불어볼게요. 하나, 둘, 셋. 와! 안녕.
안녕.
아, 사랑해요 해야지. 아, 엄마 보고, 엄마 보고. 아, 우리 럭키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
엄마 사랑해.
엄마도 준서 사랑해.
사랑해. 엄마도 누나를 사랑해.
그래, 엄마도 준서를 사랑해.
바퀴가 막 굴러간다. 슈. 어?
아기 어려워. 엄마니 아빠 아기야.
금방 오신대.
아빠 오신대.
응, 금방 오실 거야. 식물한테 저 멀리서 줘줘. 이제 온다, 온다. 들어왔다. 응, 아빠.
아빠, 또 이따 만나요.
아, 맞아. 좀 이따 만나요. 빠빠이.
빠빠.
응. 자, 자. 응? 그 안에 자동차 있어?
안 가.
안 가, 맞아. 그 핸들만 있어, 핸들만.
파란색이다.
파란색.
응? 안 됐다.
파란색이다.
응. 파란색 하나 더 뽑을 거야? 무슨 색이야? 주황색.
주황색.
어? 안 빠졌다. 자, 한 번 더. 어디로 갔어? 무슨 색이야? 무슨 색이야?
초록색.
초록색이야? 우와.
갑자기 사랑해요.
아, 예뻐.
맞아.
하나, 둘, 셋, 체크.
하나, 둘, 셋, 치.
치가 뭐야? 그 치즈 할 때 치야?
갑자기 사랑이 뭐예요?
소중한 걸 다 줄 수 있을 만큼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사랑하는 거예요. 엄마가 준서 사랑해.
사랑 뭐예요?
사랑이 뭐예요? 엄마 방금 얘기했는데.
소리 엄청 커.
어디가?
육아센터.
육아센터 가요. 우리 어떻게 갈 거야? 우산 쓰고 가요? 비를 뚫고 가요?
네.
어디 가요?
타고 할머니 집에 가요. 파란 기차가 뭐야? 카드에스 타고 카드에스 타고 딴 기차 타고 그렇게 가요. 우리 기차 안 맞아.
아직 우리 기차 아니야, 맞아. 기차 들어왔어요.
터널 안 지나갔죠.
아니, 아직 안 지났어.
현지나 터널 가. 그때 협박하지양 위에서 방방이 뛰었죠.
맞아. 그때 뛰었어. 아침 7시부터 이거 할 일이니, 지금?
폭탄이다, 폭탄. 우와, 물 봐라. 우와. 날씨까지 정말 좋다. 적당히 흐리니까 눈 시리지도 않고. 꽃에 물죠, 꽃에.
파란 자동차 새로 왔어, 그지?
딴 형제는 어디 계세요?
다른 선생님 저 잠깐 볼일 보러 나가셨어. 어.
이몰 목소리 들려.
맞아.
똑딱똑딱똑. 향기예요.
비행기 누가 주셨어?
선생님이.
선생님이 주셨어? 감사합니다 했어?
감사합니다.
응.
안녕히 계세요.
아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일하세요.
<laughs> 안녕히 일하세요 그랬어?
감사합니다.
응, 자, 불어. 우와! 뒤로 돌아보세요. 짜잔. 안녕.